내가 벽 들어볼게.
그걸 어떻게 들어요? 잠깐. 진짜. 살게요, 살게요, 살게요. 진정하세요. 저도 필요해요.
이 정도면 믿겠어.
들어줘.
이 정도면. 다시 한 번 더.
아니, 아니.
보이지, 보이지, 보이지.
살게요, 살게요, 살게요.
오케이. 하지만 눌리는 가볍게.
오, 우와.
장난 아니지. 아우, 우리 청소 좀 해야겠다. 아우, 날파리.
여름에 음식도 그렇고.
그래서 내가 준비했지. 짠!
뭐예요?
진공 쌀통.
진공살통이요?
쌀뿐만 아니고 우리 건조식품들 벌레 생길 수 있는 거 싹 막아주는 이름하여 쌀 꾹꾹이. 한번 꾹꾹, 한번 꾹꾹. 모든 게 진공 상태로. 진공하는 거 한번 보여줄게. 아이세요치. 자, 가자. 자, 꾹꾹이 꾹.
어디 가시는 거예요, 대표님?
봐봐.
대표님, 근데 뭘 자꾸 보라는 거예요?
봐봐, 봐봐, 봐봐. 쪼그라들잖아, 쪼그라들잖아.
대표님이 다 뒤에. 뭔가,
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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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쪼그라들지, 쪼그라들지.
이렇게 밀폐력 좋으면 뚜껑으로만 들려요?
충분히 들리지. 던져도 던져. 이게 바로 밀폐의 과학 아니겠어?
가벼운 거 넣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?
아, 내가 보여줄게. 10kg다.
또 들리네요? 그 정도로 밀폐력이 좋아요?
요 정도? 이게 내부 산화 방지, 부패 지연. 우리 당일 도정 좋아하잖아. 이렇게 해놓으면 햅쌀도 한 달, 두 달 가도 항상 햅쌀이라고. 넣고 닫고 꾹꾹이 누르면 끝. 어른들이 쓰기 엄청 편해서 이게 바로 효자템이지. 안녕.
<laughs>
요거 이렇게 해놓고 복싱 연습도 하고 얼마나 좋다고.